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욘니와치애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자주 먹는 아줌마 떡볶이를 먹어보려고 합니다.
어, 분식 중에서 새우튀김과 떡볶이를 가장 좋아합니다.
오징어 튀김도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
정말 맛있네요. 어, 매워. 아, 세 젓가락이요. 욘니와치애는 청결을 준수합니다. 자, 아,
주스에 까만 뭐가 들어있는데요? 뭐예요?
아침에 그 초코 케이크 그,
<laughs>
아침에 그 초코 케이크.
윤니는 밀떡 좋아하는데 전 쌀떡 좋아해요.
아,
간장.
이거는 떡볶이에 찍어서 두 개씩 먹읍시다. 야, 만 원이니까 일단.
두 개씩 먹자면서 세 개를 먹는 건 아, 아니구나.
지금 한 개 먹고 있어요.
파에다가 같이 먹으면 음.
그 먹방에서 주작을 많이 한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맞아요.
글쎄요. 그럴 거면 왜 먹는지 모르겠습니다.
맞아요.
그냥 적당히 먹는 게 최고예요.
이거 맛있게. 맛깔나게.
음.
짠! <laughs>
음. 오징어 튀김 먹을 때 꿀팁. 이게
네.
그냥 한 번에 응?
<laughs>
아, 응!
어? 어? 와우, 꼬리! 예!
솜씨로운 떡볶이와의 차이점은?
훔치는 떡볶이는 떡도 길고 개운해요. 근데 이거는
네.
얼큰하면서도 매운데 튀김이랑 같이 먹는 그런 맛입니다.
어,
음,
어? 어? 트름이 음. 아니,
두 개째야. 이거 약간
진짜 맛있어요.
그리고 운동하고 먹으니까 되게 맛있어요.
운동?
자전거 타기.
음, 직접 사온 거죠?
네. 이거 그리고 협찬 아니에요. 저희가 저희 돈 사고.
맞습니다. 진짜 바삭바삭해요. 튀김가루가 쉽지 않습니다. 만만하게 보면 안 돼요.
만만하게 보면 안 돼요.
이건 건.
자, 욘니와치애 먹방 여기까지. 안녕.